2024년도 액막이 단체 행사 굿을 합니다. 이 말 그대로 오늘은 액맥이지만 흥겹게 하고 가고 액은 쳐내면 되고 그게 최고죠, 그죠? 더 많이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장소도 이전을 했습니다. 더 좋은 데로 우리 여러분들이 오셔서 불편함 없이 좀 큰 데로 해서 좀 덜 불편하시게 하기 위해서 이모저모 여러 가지로 이제 제가 행사 준비를 하고 액맥이 하러 오셨다가 선물도 받아가시고 또 1년 12달 액을 다 그 자리에 내려놓고 좋은 기운만 가지고 가시게끔 보따리 보따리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 태백산 대자암 고춘자 액막이 행사 양력으로 2024년도 2월 10일까지 접수 받고 있습니다. 또 부득이 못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. 만약에 하루 전날만 연락이 와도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하시라고 해드릴게요. 하는 날은 양력으로 2월 18일 날 일요일 <laughs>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부러 주말로 잡았어요. 일요일 날이면 다 오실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소 빌렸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고춘자를 믿으신다면 접수하셔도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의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영상이 더 보고 싶으시면 고춘자 TV로 놀러오세요.